뭘 모르네 이 사람이. 아. 지금 내가 벌써 세번구해줬나왜 하는 게 뭐야 이 양반? Yeah. 겨우 세번 가지고 뭐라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 So, 본인은 얼마나 했다고? 나는 많은 걸 했지. Look, 많은 거에서 면회도 안 했지. <laughs> I know, but I'm going after him, with or without you. 너만 따라갈게. I want him gone. 그는 콜드 블러드 킬러. The world's gonna be a better place without him. 너가 없어져도 세상은 깨끗해질 텐데 말이야. I never told me Leo. What is your story with Harvey? 그래, 말해 봐. Me and Harvey 지 <지렸지. 웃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대체 블랙 올라프에 대해서 들었나 <laughs> 그리하여 교도소록이랑 별 차이점이 <laughs> <티켓이> 없는데? <laughs> 교도소록이랑 변한 게 없는데요? <laughs> 대체 변한 게 뭐야? 뭐저 빈센트 아니야? 저거? <웃음> 꽃무늬가 <웃음> 네. 딱 봐도 빈센트인데? <laughs> 아니거든? 나를 몰라 <뭘로> 보는 거예요? 잘 <laughs> 보이네요 <laughs> <laughs> 이게 다이아인가? 내가 건네준 게 다이아고 받은 게 돈인가? 조세키 선생님 허우 나 에이가. 어, 홀. 헐... 헐... 탈칵 소리 들었잖아. 홀. 헐... 저 다이아를 몇 번이나 우려먹는 거야? <목소리> <목소리> 얘가 빈센트 동생 아니야? 동생 같은데. 어. You too. 그런 건가? Give me the case. What the fuck are you doing? Give me the fucking case, Leo. Alright, o v e o It's nothing personal. It's just business. 누가 비즈니스리 있다고 해? 와. <laughs> 와. 와. 지렸다, 레오. 아. 레오 o o 어? 아이고. 내가 발이 아픈 이 유가 이것때문이네 치였네. 아야 했죠. Next thing I know, I'm surrounded by cops. 음... That's rough. I'm sorry. 미안 u s t me. He's the one who's going to be sorry. I'm m a k i things right. I'm going to b 내 가족을 위해 절도를 열심히 했는데. 아, <laughs> 잘하기다이새 <새끼야>. w <laughs> h a 본인은 돈세탁이 나는 이제. 넌 돈세탁도 안못 하잖아. 그런 게 어디서 <laughs> 제가 제가 가져온 거를 당탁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시간은 어디서 났어또 아까 할배거. 거아그뽀 오케이. 조그거 게. 렸어 Where can we find this r a y guy? Don't worry. He's going be easy to find. But I need to make sure easy. my family's safe first. Of course. Let's go. 난 가족 있는데. 나도 가족 있거든. 근데 임신하고 와이프 못 봤냐? 예? 아니네. 임신 안 했네. 우네 아들 같은데요? 제아들가요 그런 거 같은데? 저번에 진하게 키스하던 네, 그분 아, 아닌가? 그분의 얼굴이 기억나지 않네. <laughs> 아, 어제 봤잖아. 헐. What is it, honey? 아빠가. 엄마. 아빠야. 아빠가 아빠가. 표정봤 어? <laughs> 아... 신문 신문에 실렸어요 어때? 너희 Alex. 아빠 유명하지? Alex. 아하... 문에신문이 신문에 신문에 신에상처에 주네 아... yeah. 하지마 이새끼야 yeah, sure. 물론이지요. How do you and your wife manage to stay together in this line of work? 공범이었거든. Always been <laughs> together. 다이아몬드 <laughs> 훔칠 때도 같이 있었지. <laughs> 나보다 절도를 더 잘해. <laughs> 나는 조무래기야. Orphanage. You could say that my parents didn't do the job. I'm sorry to hear that. Don't be. 유감. b e l y r e m 왜 자꾸 아픈 기억만 꺼내게 만들어요. 야, 완전 쓰레기구만 이거. Oh, 어, 쩔수 없잖아. 너의 인생을 봐야 되는 건데 어떻게 컸니 어디서 컸냐? 어? 와이프는 뭐 하냐? 어, 그런 거잖아. Still is. 그게 왜 궁금해. I o n t n o w h a t 기본적인 궁금한 같이 이런 일을 어, 사업을 하는데. 사업을 왜 해요, 내가 당신이랑? 응. <목소리가> 이씨 때려 쳐 그러면 이씨 <목소리가> 내려 너이 새끼야 <laughs> <뇌의> 내헬긴데내건데 가위바위보? 싫어? 뭐 여기가 우리집이야? 아닌거 같은데? 그냥 막 올라가는 거니까? 캠핑? 족이야 캠핑족? 맞는데요 저희 집. <목소리가> They had to move while I was inside. I see. This is h 레오 와이프분. a n find them. I d 안녕하세용 중에 노네 저또아니 아들 찾으라고 놀지말고하하예 어? 나랑 이거 타지 않을래? 에? 어디쯤? 같이 못 타나? 어디지? <laughs> 같이 타면 재밌을 것 같은데 디어 어디? 어저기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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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h e e y 어 <laughs> <내가 해냈어. 웃음> <웃음> 아, <laughs> 개웃기네, 진짜. <laughs> yeah, listen, here, <Yeah>, what? Yeah. 아, <laughs> 아, 많이 아는 찾으세요. 아, 진짜. <laughs> 아, 개웃기네. 뭐, 뭐, 여자 막 이상하게 소리 질러. 뭐야, 무슨 소리야, 이게? 음. <laughs> 뭐야, 뭘 하고 있는데 이런 소리가 나. <laughs> 응? 뭐? 뭐야? 야뭐뭐 뭐야, 이상한 소리 나. 응? 음? 어? 어, 뭐지? 와, 레오야, 네 아들 찾았어. 어! 레오야, 니한테찾았어 삐딱해 보인다. 진짜 삐딱해 보여. 최선에다서 삐딱해 보여. I t h i 에? 용 어디에요, 거기가? 저거 어딘데? 씨? <laughs> 아, 뭐, 아 빨리 와! 거, 거기 이상한 곳 있는다니까? 응? 여성분이 되게 아파해, 거기 아, 거기 말고, 이 바보야! 여기? 나 여기 안 보여, 여기? 음아이 빨리 와 아, 네 아들이잖아 네. 왜요? <laughs> 빨리 오라고 그러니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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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붙자. 너의 삐뚤어질대로 삐뚤어진 아들이다. 아들 하이. 와이프 하이. 어? 큰일났다 경찰 하이. 도망가래. 와 와이프 잘뒀다야, 자식. 그럼요. 뒤통수를 쳤잖아. 누구는 면회도 없네. 안 오는데. <laughs> 아 임신했잖아 지금. 애가 바로 산딸이 코앞이라잖아. 난 애가 있는데도 왔어요. <laughs> 연기 잘해. <laughs> 좋겠다. 에잉 좋아요 저 금목걸이 팔아가지고 짐 마련해야겠다 <laughs> 와이프 잘 덧네 아, 저렇다고 그냥 가는 경짜도 이상한거 아니야? 가야죠 그러면은 애꿎은 애들 미행하지 진을 치고 있어야지 응? <laughs> 진을 치고 있어야지 민폐죠 그러면은 야, 이씨. 우리 굿? Of course, we Are you okay? Yeah, yeah, I'm fine. Good. <laughs> h e y Alex! Look who's Ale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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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 e Alex! a l h x a e y buddy. 안 기쁜데? 어. e x Ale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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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다인이보다는 나을 거 같은데. 유 신문에 만에 그럼 나 있는데 그게. <목소리> 그러게 왜 애한테 신문을 보게 했어? <목소리> 고맙지 내가 도와줬다고. <목소리> 있어 그러네. 무시하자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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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아, 어이가 없네. Of course. 반 날주. 알렉스랑 대화하시래요? Wife. Hey. 아, 그 드럽게 hey. 귀찮게 하네. That's a really nice bike. Thanks. 아들. So, uh, how long have you known Leo? A while, I guess. 응. Hey, 좋아. I'll 화면을 잡아먹어. 어. Can I h 안 l p y o 운거야 이놈의 옆편네를 그냥. <웃음> <웃음> 야. 애를 키우는데옆편네만잘못했냐 난안 키웠으니까 내 잘못은 아니지. <laughs> 오 시원하다. 지금 <laughs> 그러고 있을 때냐? 아, 형 아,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승부야? <laughs> 어, 다튼... <laughs> <뭐야>? 승부야? 덤벼. <laughs> 빨리 나무 죽이다 이 새끼야! 난난 준비돼 있다. 오? 아 비켜 새끼야. 아 이십칠점이네 나. 하이십점밖에안 아, 되는 게잘 봐라. 와. 어. 호. 어. 어, 어 어. 거의? 어? 한 번에 25점. 지렸죠 a 어? 0점 어? 내가 피언이야 바로? 난너 와이프랑 섬 사는 중인데저저저저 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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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죽여 버리겠어. 빨리 가라고아뭘아라고 지나려. <laughs> <laughs> 아니 그러면은 바람 핀다는데 그럼 안 돌아? 아, 아, 어. 아나 이거 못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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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지 어, 이거. 뚜준뜨다리 <laughs> 어. 얘가 사다리 춤. 움 아, 저의 <laughs> 아, 애 자식 이게 뭐지? 에이, hey, look, your sign is broken. Why don't you come down and help me fix it? 잡고 뭐? 잡고 어쩌라고? No. All right. Don't worry, I'll fix it for you. Fix it for you. 잡고 뭐 어쩌라고? 망치 들어왔다. 바람을 펴? 버버리러 간다! 그게 아닐텐데? 너와 할 일이? 밤에 겨버리러. 밤에 겨버리 아 씨, 내가 왜없어어 무릎 다 쳤다. 뭘 봐냐고. 어, 그렇지. 오... 면회를 하나? You, <웃음> 아니. <웃음> <you> <laughs> 정구? But you know I'm better than you at basketball, right? No, you're not. 아 분다? Yes, I am. 내가 빠가 돼가지고. That could be fun, but maybe we should get going. Oh, come on, just one game. 아한 판만 한다고. Okay, guys, one game. Get ready to lose, boy. I'm gonna win. Ah, you know I'll win. Oh. 뭐야 개인전이야 삼파전이야? Are you guys ready? Oh, we're a d y Let's go! Okay! Hot j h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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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h a r h a r h a r h o a r Hot t o t jar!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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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으아, 으아. Alex, <laughs> 어? 어? 아 알렉스 내가씨돈 안껴줄꺼 이새끼야 어? 아야왜 그거 네가 가져가 내곰 마이볼 어? 애기 패스 패스 내씨 아이씨 아 그거 <이 씨. 웃음> <laughs> <laughs> 아, <왜> 네가 넣냐고 <laughs> 애가 넣어야 될 거지 이새끼야 패스라고어 <laughs> 와, 이 진짜. 쓰레기도 진짜. 여기도. 여기도. 여어도여기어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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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놔, 내놔. 도와줘도와줘도와줘도 여기도. 기도기기도여도기도기도여도 You should become a pro. Really? I think that's not it. Yeah. A n a t u r e a m I t h o g h it good, it's e a l l Hey, beautiful. Hey. Well, what would you look at that? You guys seem to be getting along well. Beautiful. Oh, there's no s e s e Right? t s so e t t y Yeah. b e a u t o f u l Don't take p i t u r e s Hey. Yo, why do I give you this? 난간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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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왜안 놀아줘요? 어? 어? 아, 아 시안 들어가네. 다다다 야! 늘고 있어 봐요. 뭐 하려고 둘이서 Any idea where r o y is? Ray, what do you want with that asshole? I need to find him. I'm sure he knows w h e a r h Have you seen him lately? Yeah, he's working at that new construction site downtown. Okay, good. I'm <laughs> I need you to be ready to leave the country as soon as I'm back. Don't worry about that. I'll take care of it. You just make sure to get back safe, okay? Yeah. No, don't just, yami. No, don't just, yami. No, don't just yami. yeah me. Now we're you to Okay, I promise. By the way, do you still have that piece? <laughs> 음, 그거, 그거. I do. Black Olaf, <laughs> <Black laughs> <웃음> 뭐야? 홀. h e r 내가 리볼버로 준비하랬지. I love you. 그냥. 어. 지 뭐? <laughs> 야 어, 빨리 안 와. <laughs> 둘이 거기서. You <laughs> t 새끼들이 세고. 나왔다. <laughs> 하, 나 진짜. 다음엔가격 y e 농구 슛 말고 사람 슛 <laughs> 보여 줄게. Next <laughs> time <laughs> I promise. <거> 가친다 정말 씨. <laughs> 현실을 즉시 시 <즉시> 시켜 줘야죠. <laughs> 아들이 든든해. <laughs> 간다.